0에서 만 가는데 한 1년 반 걸렸죠. 그리고 만에서 2만 가는 데가 한 6개월 걸렸나? 4개월, 3개월인가 걸렸고, 지금 조금 더 단축된 것 같아요. 한 2개월 조금? 예, 점점 이게 이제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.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홍보해 주시면 더 빨라지지 않을까. 올해는 5만은 돼야 되지 않나. 그죠? 이제 아마 3만 기념으로 뭐 퀴즈나, 그래서 우리 유튜브를 보시고 답을 달 수 있는 것들을 좀 해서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
굉장히 타이트를 입고 폼롤러를 하시겠다.
아, 네, 그랬었어요? 20만 뷰를 달성하면 바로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약속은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타이즈를 입는 거로 하고, 아우, 혐오스러워서 혐오 영상으로 뜰 텐데 제가 약속은 곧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